예쁘고 예쁘고 잘생기고 잘생긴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 제가 메가상자깡을 녹화를 했었는데 저의 실수로 마이크가 녹음이 되지 않아서 제가 다시 한번 핸드폰 마이크로 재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저의 반응, 리액션 같은 게 좀 어색할 수도 있어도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은요, 레벨팩과 그 다음에 특가 상품으로 뜬 메가상자 두 개와 또 일일 특가에 있는 메가 상자까지 해가지고 일단은 먼저 다섯 개를 까볼 겁니다. 다섯 개를 까고 나서 그 다음날이 또 나오는 특가에는 어떤 것이 뜰지, 오늘 제가 뽑아야 될 것은 바로 다이너마이크, 발리, 니타 순이에요. 일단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상자깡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석 백 개, 코인 이천 개. 그 다음에 눌러볼게요. Let's go, let's go! 오! 이백구십 개면 진짜 지금 잘 나왔다. 불 아홉 개. 아, 초반에는 별로 안 나오네. 열두 개. 우와! 파이퍼 사십육 개. 오! 가능성 있다, 가능성 있다. 모티스 오십팔 개. <gasps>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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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잠깐만, 잠깐만. 데릴, 아, 데릴 육십이 개. 개 많이 나오겠는데. 일단 지금 다이너마이크랑 발리랑 니타가 나와야 되거든요. 이벤트 티켓 다섯 장이랑, 네, 보석 여섯 개. 네, 그 다음에 또, 아, 일단은 다이너마이크가 제일 우선시로 나와야 되는 다이너마이크, 다이너마이크, 다이너마이크 이백이십칠 개. 일단 평타로 나왔고 많이 나왔어요. 모티스 여덟 개. 나쁘지 않아요. 아주 좋아요. 모티스. 오! 아, 근데 니타가 열 개밖에 안 나왔어. 프랭크 이십사 개 나쁘진 않고, 다, 오! 아, 그래도 다이너마이크! 삼십일 개 나왔고, 다행히, 다행히 스파이크. 오! 와, 스파이크 사십구 개 진짜 개꿀이죠, 여러분들. 이벤트 티켓 여섯 개에다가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일단은 레벨팩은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가 상품 어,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 상자 두 개짜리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어, 이제는 제가 봤을 때는 다이너마이크 사십 장만 나오면 되거든요. 다이너마이크 사십 장만 나오면 되고, 그 다음에 발리랑 니타 순인데, 과연 스파이크 어, 나쁘지 않아. 뭐 일단은 다이너마이크, 발리, 니타 순이에요. 보 열 개. 근데 지금 뭐야, 왜 아홉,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조금밖에 안 나와? 이거, 이거 뭐야? 와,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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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삼십칠 개, 삼십칠 개. 니, 와, Oh my god! 니타 육십 개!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제 육십삼 장만 더 나오면은, 오, 이제 가능성 있어. 그러면 이제 발리보다는 니타가 더 많이 나와야 되는 거지. 와, 이번 한, 이러다 상자깡 하다가 지금 세 개 한 번에 스타파워 만들어버리겠는데? 이러다가 다이너마이크, 다이너마이크 이백십칠 개. 일단은 평타 불 열 개, 불 열 개 나왔고요.
니, 우와, 아, 좀 아쉽다. 니타 열 개 나오면서 이제 육십삼 개만 모으면 돼요. 방금은 칠십삼 개였었네요. 육십삼 개. 우와! Yes! 발리 이십팔, 이십팔. 발리도 이제 육십 장 남았죠. 발리 육십 장 남았고, 데릴 오십사. 아, 다이너마크, 다이너마크. 아, 진 육십일 장. 뭐 나쁘진 않네요. 그래도 잠금 해제했으니까. 진도 지금 레벨이 좀 낮아가지고 낮은 편인데, 와, 그래도 지금 발리 이십팔 나쁘지 않았고, 피피 다이너마이크 지금 사십 장 사면은, 네, 이제는 다이너마이크 딱 열 장 남았습니다. 딱 열 장 남았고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불도 한번 사볼까요? 불도 한번 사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일일 특가에 나와 있는 메가 상자 한번 나, 아, 여기에서 진짜 딱 다이너마이크 딱 사십 개. 아, 딱 여기서 다이너마이크 딱 사십 개 뜨고, 일단 코인 백구십일 개. 그 다음에 니타가 딱 육십삼 장이었나요? 육십삼 장에다가, 어, 발리가 딱 육십 장. 아무튼 그 셋 중에 하나만 딱 나오면 되는데, 스파이크, 발리, 오, 발리 이십 장. 오케이. 지금 이제 사십 장 남았어요. 볼리, 발리는. 발리 사십 장 남았고요. 과연, 과연, 과연. 그 다음에 두 장, 남은 카드 두 장, 남은 카드 두 장, 남은 카드 두 장. 와, 크고 삼십일 장. 아, 근데 너무 안 나오는데, 지금. 아, 배 아파. 배 아파. 오십사 장. 아, 너무 아쉽다. 배 아파 오십사 장은. 아, 이것도 내가 원하는 건 하나도 안 나오냐. 와, 발리 이십 장만 나오긴 했는데, 무료 상자도 한번 까보면서, 와, 열, 모티스 다섯 장, 엘프리모 여덟 장. 나쁘진 않은데 또 썩 좋진 않네. <laughs> 네, 시간이 지나고 이제 메가 상자가 또 떴고, 제가 또 팔천 점을 달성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brawler 중에 제일 가능성 있는 애가 니타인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니타가 제일 가능성 있어 보여요. 일단은 그러면은 두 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점에 있는 메가 상자 특가부터 까보면서 제발 니타야 나와라. 이제는 니타. 아, 솔직히 뭐 니타 나와도 되고 다이너마이크 나와도 되긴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둘 다 나오면 진짜 역대급이 될 것 같은데, 메가 상자 첫 번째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bro! 아, let's go. 브롤 다이너마이크, 브롤 다이너마이크, 브롤 다이너마이크, 브롤 다이너마이크. 오케이, 이십, 이백십사 개. 초반에 아주 괜찮게 나오고, 브로, 아, 브롤 안 나오고 불 나왔네요. 불, 다니, 니타, 니브, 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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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어, 보 이십 개. 보도 나쁘잖아요. 왜냐면 보가 리마스터가 되면서 나중에 좋아졌는데 다이노, 오! 아, 근데, 아, 야, 사십 개가 나와야지 왜 삼십 개만 나오는 거야 도대체. 하, 그래도 열 개. 일단은 가까워졌습니다. 왜냐면은 다음 상점 오픈에서 분명히 다이너마이크 열 개가 나올 거거든요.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알았어? 빨리, 우와, 발리도 나쁘지 않은데? 발리도 이렇게 되면은, 어? 지금 그러면은 발리가 구 레벨이 달성이 됐거든요. 지금 정확하게 팔백구십 개가 모였기 때문에.
팸 오십오 개. 아우, 좋네요. 오, 이렇게 되면은 지금 발리, 다이너마이크, 니타 세 개를 스타파워로 올릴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봐볼게요, 여러분들. 발리를 보면은 삼백사십으로 올리면 오백오십 개가 남아요. 그러면 와, 정확하게 돼버렸네요. 그럼 마저 메가 상자 이것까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 상자 니타, 니타 나와라 진짜. 니타가 여기서 진짜 마지막 희망이다. 니타, 니타 이백이십오 개 지금 엄청 좋고요. 이백오십오 개. 와! 야, 다이너마이크가 열 개가 나와버리네. 이로써 일단 구 레벨 두 개 달성했습니다. 물론 이제 코인이 필요하겠지만 구 레벨 두 개. 아, 아쉽다. 야, 너무 아쉬운데? 어떻게 니타 열세 장밖에 안 나와. 오십삼 장이 나와야지. 아, 너무 아쉽다. 니타. 제가 봤을 때는 니타가 상점에서 분명히 나옵니다. 니타. 보 삼십이, 진 삼십육, 그 다음에 레온. 우와, 레온. 레온도 요즘 진짜 깔끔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오케이, 이벤트 티켓 세 장, 보석 세 개로. 오케이, 이렇게 되면은 일단 두 개 완료했습니다. 일단 다이너마이크 발리를 레벨업을 시켰어요. 일단은 제가 바라는 것은, 가장 먼저 바라는 거 뭐? 바로 다이너마이크의 스타파워 아니겠습니까? 일단 먼저 다이너마이크의 구 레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레벨 만들어 보고요. 오케이, 구 레벨 만들면서 이제 스타파워 다이너 점프가 남아 있습니다. 이 다이너 점프 어떻게 뽑아볼 거냐면요, 제가 또 모아놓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이거 여러분들 이렇게 다이너마이크를 선택을 하고 눌러야 돼요. 한번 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마음속에는 불안한 마음이 좀 있지만 그래도 let's go! 오케이, 열네 개, 여섯 개 팸, 불 좋고요. 생각 없이 까야지 사실 나오는 거거든요. 제시 오, 왜 안 나오냐? 열여덟 개 보, 니타, 오, 니타 열 개 나왔어. 오, 니타 열 개도 나쁘지 않지. 칠십오! 엘프리모. 그것보다, 그거, 나는 스타파워, 스타파워, 스타파워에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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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그럼 좀 더, 좀 더 집중하자, 집중하자. 집중하면 나올 수 있다, 진짜로. 집중하면 크로우 좋구요. 와, 안 나오네. 여기서 한 번 더, 한 번, 으아, 으아, 안 나오네. 칼, 프랭크. 우, 이, 으, 으, 으아, 으아, 안 나오네. 어, 이거 원래 안 나오나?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잠깐만, 오케이. 너무 두려워하지 마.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말라고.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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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아홉 개. 아홉 개 남았습니다. 벌써 네 열네 개 깠고요. 보 이십오 개 좋고요. 아주 좋아요. 타라 좋았고요. 아, 야, 니타 또 나왔고요. 잠깐만, 이거 안 나온다고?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누르자. 아, 잠깐만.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와, 나와라. 와, 이게 안 나온다고? 와!
My god. 약간 제가 방금 좀 잘못한 것 같아요. 다이너마이크랑 발리를 두 개를 다 구 레벨로 만들어 놓고 뽑았어야 됐는데 그래야지 이 퍼센트로 뭔가 올라갔을 텐데, 아, 지금 잘못했네요. 그래서 발리 구 레벨 먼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리 천이백오십, 오케이, 다 모았고요. 메디컬 알콜이라고 해서 그러면은 이제 한번 메가 상자가 아닌 대형 상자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대형 상자에서 한번 빌어보겠습니다. 아, 스타파워 나와야지. 유튜브각이 나오는데 레온 이십, 베릴 세 개밖에 없거든요. 오십일 모티스 펠, 제발 젠장. 생각보다 안 나오네요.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근래에 모을 수 있는 메가 상자란 메가 상자는 모두 모아봤습니다. 아쉽게도 지금 다이너마이크와 발리의 스타파워는 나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조만간 제가 스타파워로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시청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저의 또 상작가 현질 컨텐츠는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그 스타파워 파워.